안녕하세요, 범규빌딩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우리가 배울 운동은 dumbbell fly입니다. 일단은 우리가 dumbbell fly를 왜 하는지 알아야 되죠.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많이 하는 게 바벨 벤치 프레스, 그 다음에 덤벨 프레스를 많이 합니다. 이 프레스의 동작을 할 때는 팔꿈치를 피면서 쓰기 때문에 어깨는 안으로 들어오고 팔꿈치는 바깥으로 피려는 힘을 씁니다. 그래서 삼두와 어깨, 가슴의 힘을 쓰는데, 우리가 플라이 같은 경우는 팔꿈치에 힘을 쓰지 않아요. 팔꿈치를 구부리면 구부릴수록 이두에 협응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깨 관절로만 운동하는 단관절 운동이기 때문에 중량을 많이 다룰 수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꼭 덤벨 프레스만 중량을 많이 쓰는 건 아니에요. 덤벨 플라이 할 때도 팔꿈치를 많이 구부려서 이두에 협응을 하면은 중량을 많이 다룰 수 있죠. 이런 작은 단위 운동을 왜 하냐면 호흡이 많이 들어가면서 작은 운동 단위 횟수를 많이 해주면은 이 산소를 이용하는 그런 세포들, 그 세포들이 호흡 작용을 위해서 혈관에 이 수축 작용이 일어나고 또 혈관이 이제 비대해집니다. 근육의 자극은 작은 걸로 하다 보면 더 디테일하게 움직일 수 있죠. 그럼 근육이 separation, 분리도와 definition, 선명도가 아주 좋아져요. 그래서 무대 위에서의 보디빌더한테는 반드시 필수예요. 왜? 보디빌더는 가슴 근육이 크기도 해야 되고 갈라지기도 해야 되고 분리가 잘 돼야 돼요. 자, 덤벨을 들었으면 먼저 이게 무거우면 허벅지로 이렇게 올리잖아요. 몸에 가까이 와서 허리를 펴서 내려가지 말고 구부리면서 누워요. 그 다음에 팔을 이렇게 뻗은 상태에, 자, 셋업을 합니다. 자, 셋업을 할 때는 반드시 가슴을 chest up을 해줍니다. 이 명치를 내밀으라는 얘기예요. 자, 덤벨을 들고 있어도 이렇게 명치를 내밀면서 팔을 뻗고 있으면 가슴에 힘이 들어와 있어야 돼요. 덤벨은 이렇게 잡아요. 이 그립을 중립 그립, parallel grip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제 덤벨이 움직이는 걸 봐보세요. 덤벨이 팔이 모였을 때도 팔꿈치를 다 피진 않아요. 다 피면 어디로 가요? 삼두로 힘이 빠져버립니다. 그래서 가슴 근육에 힘을 최대로 전달하기 위해서는 팔꿈치를 약간 구부립니다. 명치 내밀고, 그러면 가슴에 힘이 계속 들어와 있는다 했어요. 그럼 내려가기 전에 호흡을 마시고 덤벨이 궤적을 그려요. 타원형으로 각도기 모양을 따라가면 됩니다. 이렇게 저항이 최대인 상태까지 내려요. 이거는 최대가 아니잖아요. 오히려 많이 늘어났지만 가슴의 힘은 오히려 안 들어와. 이거는 그냥 스트레칭 된 거죠. 본인이 느낄 때 어깨가 부담이 되기 전까지 내려오거나 저항이 최대였을 때 후. 자, 올라왔을 때는 손목이 이렇게 구부러줘요. 이렇게 구부리고 명치 내밀고 모아주세요. 그러면은 더 단축 수축을 많이 할 수 있을 겁니다. 내려갈 때는 손을 자연스럽게 중립으로 바꿔줘요.
그리고 절반 이상 내려갔다. 그럼 여기서 손목이 이번에는 반대로 약간 굽혀줘요. 이렇게. 다시 올라갈 때 중립 하면서 올라가요. 손목에 힘 잘 주세요. 자, 다시 중간 정도 올라왔습니다. 그럼 여기서 손목을 다시 바깥으로 꺾어줘요. 이렇게 꺾으면서 끝까지 수축을 해줍니다. 후, 전체적으로 보여줄게요. 중립, 손목 구부리면서 견갑골 모으면서 스탑, 중립, 손목을 꺾어주면서 단축. 자, 이제 운동 동작으로 해볼게요. 자, 이렇게 반복을 해주면 됩니다. 자, 역시나 마찬가지로 dumbbell fly도 할 때 견갑골을 밑으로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모으면서 이렇게 으쓱 거리면 안 됩니다. 내리고 chest up 누르고 이런 식으로 하면 dumbbell fly의 효과를 아주 잘 가져갈 수 있습니다. 반드시 주의해야 될 게 가슴 운동이나 어깨 운동할 때는 팔꿈치를 다 피지 않습니다. 다 피면은 삼두로 갈 거예요. 그래서 가슴 맛있게 드시고 멋있게 키우십시오. 범규빌딩이었습니다.
Gain weight, gain weight. 내 맘은 계속 비가 내리네. 주름 내리네. 상처는 더 pain에 계속 pain에 움직이기 잠깐 싫었다고 I gain weight.